펜 모양의 커터가 있거든요. 거기에 30도 칼날. 외국에서는 scratch board라고 부르거든요. 긁어서 새겨 놓은 거기 때문에 선이 절대로 번지질 않아요. 대비가 엄청 강렬하고 깔끔하고 예쁘게 나와요. 최근에 제일 반응이 좋았던 그림이에요. 아이유 씨가 한복 입은 사진이었는데 조선시대 기생 스타일로 이제 다시 레퍼런스를 제가 수정을 하고 가채를 얹이고 머리 장신구들을 골라서 더하고 작업을 하다 보니까 아이유 씨가 이제 보라색 제비꽃을 좋아한다 그러시더라고요. 치마에 제비꽃, 나비를 해서 초충도를 이제 치마에 넣었어요. 이거는 지금 태연 씨 불티라는 노래 뮤직비디오에 나오는 엄청 대비가 강해서 얼굴 뭐 이런 거 그리는 건 어렵지 않았고, 안에 있는 스커트 부분의 질감을 살리는 거, 약간 가죽 코트 같은 느낌인데 그거 질감 살리는 게 조금 어려우면서 재밌었던 것 같아요. 저는 가수들을 좋아하고 노래하는 모습이나 앨범 아트, 그리고 앨범 안에 들어있는 이제 화보들 그리는 걸 좋아했어요. 계속 하다 보니까 이제 배우들이 가진 아름다운 순간들도 있으니까 마릴린 먼로나 오드리 헵번을 그려보면 어떨까라고 말했더니 어머니가 엘리자베스 테일러나 뭐 다른 배우들도 추천해 주시면서 그려봐라 했는데, 하다 보니까 이제 미인도라는 컨셉이 이제 길게 봐서 완성이 됐죠. 이게 이제 스크래치 보드인데 라인을 이제 트레이싱을 해 놓는 거예요. 라인을 트레이싱을 해 놓고 이제 원본을 보면서 이제 긁어내고, 러프하게 작업을 해서 이제 어느 정도 톤이 잡혔다 싶으면 이제 라인을 지우고 이제 전체 묘사를 들어가는 겁니다. 약간 이제 억울한 면이, 트레이싱을 했으니까 이건 쉬운 거다, 왜 넌 이게 이 작업을 하는지 모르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트레이싱 한다고 해서 이 정도의 그림 묘사를 해낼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러프를 10시간 잡으면 나머지가 이제 40, 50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제가 드로잉하는 감이나 이제 작업하는 노하우들로 이 이미지를 만드는 거죠. 이건 제가 군대에 있을 때 2004년인가 3년인가쯤에 그렸어요. 그리고 이거는 똑같은 그림인데 최근에 그린 거죠. 2019년쯤에 그렸어요. 퀄리티 차이가 좀 나죠.
뭐가 달라진 거예요?
선 두께가 달라졌죠. 선을 더 가늘게 쓸수록 더 부드러운 톤이 나오거든요. 옛날에는 힘 조절을 못하니까 무조건 긁으면 0.2mm로 나오는 게 지금은 0.1, 0.1 이하로 이렇게 제가 줄여낼 수 있는 거죠.
소리가 또 <laughs> 뭔가 있네요.
저는 이게 잘 긁힐 때만 나는 소리라서 좋아요. 눈에 잘 안 보이는 선이 있어요. 너무 가느니까. 그럼 이제 그거는 긁을 때 소리로 확인을 먼저 하죠. 일단 대충 봐도 약간 복잡하잖아요. 그리고 이제 정말 그리기 싫었던 게 이게 죄다 금속이에요. 이제 금속 장신구를 머리에 다 얹은 건데 이 금속 느낌을 표현하면서 또 대비가 강한 명암도 표현해야 되고 인물 이미지도 살려야 되고 그동안 안 해봤던 질감 표현을 많이 해서 그런지 이거 그리고 실력이 상승한 것 같은 기분이었어요. 평소 하던 것보다 작업량이 서너 배 되는 복잡한 그림을 그려놓고 나면 한 단계씩 뛰어요, 보통. 말레피센트가 개봉하기 전부터 디즈니에서 홍보를 위해서 막 화보를 공개를 하는데 와, 이걸 보고는 아, 꼭 그려야 되겠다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 날개가 주는 위압감? 이게 크기를 줄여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일단 좀 어설프지만 보드를 4개를 붙였어요. 붙여서 4개월 걸렸는데 깃털을 하나씩 다 묘사를 해야 돼가지고 깃털 수가 많아요. 깃털마다 위치가 다르니까 어떤 깃털은 도드라져야 되고 어떤 깃털은 죽어야 되고 그런 게 있거든요. 이 날개 하다가 진짜 쓰러질 뻔했어요. 진짜 너무 힘들어가지고 하다가 던지고 하다가 던지고 1시간 그리고 던지고 1시간 그리고 던지고.
그리면서 가장 신경 쓰는 거는 아무래도 뭐 퀄리티.
예전에는 어떻게 하면 이 얼굴이 닮아야 될까? 근데 지금은 원본을 그대로 그려내는 그런 것보다는 이 사람에게서 내가 느끼는 느낌이 이 그림에 그대로 당겨야 되는 이제 그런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기존에 있는 레퍼런스 그대로 이제 노래하는 모습 뭐든 배우들 화보들 그리는 것도 재미있는데 이제 레퍼런스를 새로 만들어내는 작업을 새로 시작했어요. 이제 주목받을 때도 있고 주목받지 못할 때도 있는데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하더라도 쭉 그냥 뚝심 있게 쭉 잘 해내는 게, 멈추지 않고 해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림을 그린다는 건 사람들하고 공감한다는 게 전제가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쭉 잘 사람들하고 소통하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그림에 대한 생각들을 잘 공유하는 게 목표입니다.